할렐루야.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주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또 우리와 함께 오늘 이 자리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저는 오늘 민수기 구 장 일 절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칠 대 절기, 칠 대 감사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라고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데, 이런 절기들은 그냥 우리가 뭐 추수를 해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 속에 엄청난 영적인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칠 대 절기를 지키면서 기다린 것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 절기를 완성해 줄 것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죠. 구약의 절기를 통해서 예언된 것이 이 시대 이 역사 속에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모든 절기가 성취되고 완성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냥 불신자처럼 뭐 추수했으니까 감사합니다. 물론 이것도 감사한 일이죠. 이것을 일반 은총이라 그래요. 불신자에게나 신자에게나 똑같이 비를 주고 햇빛을 주고 곡식을 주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것은 일반 은총입니다. 우리 가족을 지켜주시고 만남을 주시고 이거 전부 다 일반 은총인데, 그런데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특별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특별 은총이 뭡니까? 예수님 안에서 받은 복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재산 받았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찾았습니다. 예수님 믿고 신분 권세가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 믿고 우리는 왕권을 회복하고 선지자권을 회복하고 제사장권을 회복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배드리는 이거 전부 다 특별 은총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것은 특별 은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반 은총의 감사 플러스 특별 은총의 감사를 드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예배 드릴 때에 이 감사 찬양의 증인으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이렇게 구원받고 감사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먼저 나에게 증인이 되시고 여러분 가정 가문의 증인이 되시고 현장 살리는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어떤 분은 꽃꽂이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너무 감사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내 신앙 고백은 표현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화분도 올려드리고 과일도 올려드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일곱 가지로 감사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 유월절 감사입니다. 유월절 감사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절대로 해방이 안 돼요. 애굽은 너무 강대하고 이스라엘은 너무나 연약했습니다만은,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가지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피를 볼 때에 모든 저주 재앙이 넘어가리라. 모든 저주 재앙이 넘어갔다. 그래서 그것을 유월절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 그 피를 바른 날 애굽은 완전히 항복하고 이스라엘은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의 탈출이라고도 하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구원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보혈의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해 줄 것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예언이기도 합니다. 그 예언을 수천 년 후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유월절을 완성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속에는 우리의 과거 문제 끝, 현재 문제 끝, 미래 문제 끝입니다. 과거 문제 싹 다 이제는 축복의 발판입니다. 현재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다 있다 그랬습니다. 미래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못하면은 과거의 모든 것이 상처가 됩니다. 이 상처를 타고 사탄 마귀는 계속 들어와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 상처가 무서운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탤런트가 자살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도 자살하고 그 동생도 자살하고 왜 그렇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상처를 타고 사탄이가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은 계속 당하는 거예요. 그 모든 상처를 덮어버리는 것이 보혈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오 대 보혈, 예수님이 다섯 군데 보혈의 피를 흘렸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불신앙, 불순종을 씻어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가시에 찔림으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 머리로 지은 죄, 눈으로 지은 죄, 입술로 지은 죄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느니라. 이는 아브라함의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함이라. 세 번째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흘리신 보혈. 우리 예수님이 서른아홉 차례의 모든 채찍을 왜 맞은지 아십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어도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 영혼육을 치유해 주는 겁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영혼 치유. 그가 징계를 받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마음 치유, 정신 치유, 생각 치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어도다. 저도 한때 불신자 상태로 살다가 우상숭배하는 가문에 태어나서 여러 가지 질병 속에 어려움 당할 때가 있었습니다만 저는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를 믿고 그걸 묵상하면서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혹시 연약한 부분이 있거들랑 예수 보혈의 피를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은 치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치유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양손 양발에 흘리신 보혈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양손 양발에 못이 박힐 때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그랬습니다. 이게 임마누엘 보혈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연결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가 연결되고 모든 것이 화평으로 연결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보혈입니다. 마지막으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창에 찔려 흘리신 보혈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오른편에 왼편에 강도 둘이 못 박혔습니다. 그런데 강도 둘이 죽었는가 보니까 아직 안 죽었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죠? 뼈를 꺾어가지고 다리를 꺾어가지고 다리를 분질러가지고 확인 사살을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이제 죽었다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죽어야 십자가에서 이제 내려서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보니까 예수님은 이미 숨이 끊어져 있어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뼈를 안 꺾어요. 그 대신 창으로 예수님의 심장을 찔러버렸어요. 로마 군병이. 마지막 고여있던 물과 피가 나오더라 그랬어요. 왜 뼈를 꺾, 꺾으면 안 됩니까? 예언되어 있거든. 오늘 우리 읽었잖아요. 뭐라고 읽었죠? 십이 절에 보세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뼈를 꺾으면 안 돼요. 그래서 로마 군병이 예수님께는 뼈를 꺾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유월절 양을 언제 잡아요? 해질 적에 잡아요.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에 다 이뤘다 그랬습니까? 해질 적에. 우리 예수님이 정확하게 그때에 다 이루었다 선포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말씀, 성경의 구약의 모든 예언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하고, 예수님이 고난받을 것을 예언했고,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된 그대로 지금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시간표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것이 유월절 구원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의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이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끝난 것이 아니라 무덤에까지 내려갔어요. 이 무교절은 예수님의 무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절에 누룩 없는 떡을 만들어 먹으면서, 누룩 없다는 것은 뭐냐면 죄 없는 예수님의 피와 살을 의미합니다. 누룩을 넣으면은 맛은 있고 막 부풀어 오르고 맛있잖아요, 떡이. 그럼 누룩이 없으면 딱딱하고 맛은 없어요. 왜 누룩 없는 떡을 만들어야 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출애굽 해가지고 광야의 길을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패되면 안 돼요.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누룩 없는 떡을 먹으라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그 떡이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를 받아 마시라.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 이해를 못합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살을 찢어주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무교절을 무덤에 들어갔다. 이 말은 예수 죽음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들어갔다는 것은 나의 옛사람을 완전히 장례식 치러버렸다.
그래서 여러분 아직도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다. 그런 사람은 오늘 예수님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서 죽으시고 무덤에까지 들어갔다. 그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고 믿으면 오늘 여러분 예수 죽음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그 영적 생일이 오늘이 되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잖아요. 거듭난 것이 뭡니까? 그게 예수님으로 죽고 나는 예수로 산다. 그걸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세례식이에요. 세례식을 통해서 물속에 들어갔다는 것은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올라오는 것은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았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무교절은 예수님의 무덤 속에 내 옛사람을 완전히 장례식 치렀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 죽음 나의 죽음입니다. 옛사람의 죽음이라. 모자라는 옛사람, 상처받은 옛사람, 내 모든 연약한 옛사람, 질병 걸리고 뭐 가난하고 실패하고 무능하고 이게 전부 다 옛사람이잖아요. 죄짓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싹 다 옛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이 무덤에 장례식 치러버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부활, 이제는 나의 부활. 그것이 초실절입니다. 초실절은 첫 열매를 거두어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이 초실절 때에는 곡식단을 흔들어서 드린다 그래요. 흔들어. 왜 흔들어요? 예수님은 부활했다 이 말이에요. 구약에 이렇게 낱낱이 예언된 것이 예수님의 걸음걸음마다 성취됐다는 이 사실은 여러분이 역사적으로 조금만 역사를 아는 사람이 연구를 해보면 깜짝 놀랄 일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언과 성취가 말씀은 살아있구나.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고 이루어졌구나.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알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초실절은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의 완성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오 절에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사망권세를 깼다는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내 모든 죄와 저주를 해방했다는 증거로 부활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은 나의 부활의 예표요 그림자고 예수님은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다. 그 증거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초실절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인데 여러분 집에 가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흔들리지 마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결단코 헛되지 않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어떤 이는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지만 어떤 이는 구차히 생명을 구걸하지 않았다. 왜? 더 좋은 부활을 위하여 그랬습니다. 삼십팔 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형벌에 대한 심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갔을 때에 무슨 심판이 있어요? 상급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조금만 이해하면은요, 이게 깜짝 놀랄 일이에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많은 사람들이 왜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습니까? 부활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으면 지옥이 기다리고 있거든. 그러나 부활이 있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죽으면 바로 더 좋은 천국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 믿어집니까? 이 부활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와 함께 이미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죽었다 안 그러고 뭐라 그래요? 잔다 그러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자니라 그랬어요. 나사로가 죽었는데 아브라함 품 안에서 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죽음, 나의 죽음, 우리의 죽음은 이미 끝난 거예요. 이제 우리는 죽는 게 아니고 이사 가는 거예요. 우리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육을 벗고 영원한 천국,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고 아픔이 없는 곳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축사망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아, 죽었는데 어떻게 그게 축이 됩니까? 부활을 알면은 그게 축이 돼요. 축사망. 예수 죽음 나의 죽음, 예수 부활 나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언약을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 약속하신 건 뭡니까? 오순절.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마가의 다락방의 제자들이 언약을 붙잡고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우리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 날에 불같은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으로 성령님이 불의 해같이 가득하게 임하였어. 거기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는데 지금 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출발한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서 땅끝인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왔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의 바톤을 쥐고 이제 이삼칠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이삼칠 나라 다민족 미전도 종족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갈 수가 없지만 우리 교회에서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를 열어서 우리 중앙아시아 오 개국을 향해서 신학교를 하는 이유가 미전도 종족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디냐? 모슬렘권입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이 모슬렘권을 놓고 흑암을 꺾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왕권을 꺾을 때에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임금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는데 저 전쟁터에 십팔만 오천 아수르 군대가 다 송장이 됐다 그랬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초대교회 성도들은 가면 잡혀 죽으니까. 성전에 올라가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 묶인 것을 풀어줍니다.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 닫힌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요. 문이 절로 열린지라. 사도행전 십이 장에 잘 기록되어 있죠. 우리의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다. 여러분이 멀리 가서 복음 전하지 못해도 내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만 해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만 해도 흑암이 꺾입니다. 오늘 저는 특별히 우리 지엠티 이삼칠 선교를 위해서 단기 선교사로 파송을 받는 날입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들이 대표로, 우리 교회 대표로 나와서 저를 위해서 안수하여 보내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그래가지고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배 이 설교 마치고 잠시 이제 여러분이 저를 파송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저를 보내는 선교사요. 저는 가는 선교사. 여러분이 기도로 보내주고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저는 가는 선교사. 그래서 우리 같이 응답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우리 제주도에서 이번에 한기총 소속 우리 총무 목사님들을 모시고 구원의 길도 그리고 전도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한 집중훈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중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가는 선교사요, 여러분들은 보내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또 준비되어 있는 것이 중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님들. 이 코로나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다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이분들을 우리가 훈련시키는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님들이 많으세요. 다 추방돼가 들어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고. 그런 분들을 모시고 우리가 집중기도하면서 집중훈련하기로 했거든요. 그 다음 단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이삼칠을 향하여 우리는 어, 전도, 선교, 세계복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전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막 크게 부흥돼야 선교하는 줄 알았어요. 교회가 크게 부흥돼야 세계복음하는 줄 알았어요. 물론 큰 교회는 큰 일을 하겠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뭐 교회가 크다고 세계복음하는 게 아니고 숫자가 많다고 큰 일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노아 시대에 노, 노아 여덟 명, 노아 식구 여덟 명. 그리고 로마 시대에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 한 서른 명 나와요. 이분들이 로마를 복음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보세요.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 이분들이 세계 복음화의 큰 문을 여는 거예요. 바벨론의 다니엘과 세 친구, 에스더 몇몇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사람들 보세요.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불평 불만 원망하다가 다 놓쳐버려요. 여호수아, 갈렙, 기생, 라합 이런 믿음의 사람 몇 명 들어갔어요. 숫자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다윗은 한 사람이 골리앗을 꺾고 전 세계에 복음화했습니다. 요셉 한 사람이 애굽에 들어가서 애굽을 복음화하고 세계를 복음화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런 선교사 마인드를 가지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순절의 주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것이 나팔절입니다. 우리는 이제 나팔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무교절을 완성하셨고, 무교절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초실절을 완성하셨고, 초실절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오순절을 완성하셨고, 오순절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언제 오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여러분이 언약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 같은 불을 준비하고 속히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에 내가 속히 오리라. 칠 절에 그렇게 말했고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이것을 마라나타 신앙이라고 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재림주로 오시면은 우리는 이제는 대속죄제를 통해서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상급과 칭찬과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고, 수장절을 통해서 영원한 천국에 그 전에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왕권 성도가 되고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 영원토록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이런 칠 대 절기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이 시대 역사 속에 이 절기를 완성시켜 나가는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뭘 기다려야 돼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오고 계시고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가는 건데, 그게 뭐냐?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입니다.
아멘.
꼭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을 붙잡고 이 마지막 대부흥운동, 대추수운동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칭찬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되면 곤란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아멘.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 그런 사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는 자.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 복음 전하는 전도자를 위하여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는 주님 앞에 가서 꼭 세 가지 받으시기 바랍니다. 칭찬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